식품 성분표를 읽을 시간이 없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식품 성분표는 때때로 우리가 먹으려는 음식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당신은 신선식품이나 고기를 고를 때는 적어도 곰팡이가 피거나 상한 데는 없는지 살펴봅니다. 가공식품을 고를 때도 그렇게 식품 성분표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이러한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양 불균형과 유해한 성분의 영향은 여러 달이나 여러 해가 지나도 겉으로 크게 드러나지 않고 만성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공식품뿐만 아니라 패스트푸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패스트푸드에 의존했을 때 질병과 관련된 위험성이 얼마나 증가하는지 알고 있습니까?